단 하나의 잘못된 복장으로 공항에서 추가 검색을 받거나 탑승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매주 수십 명의 시니어 승객들이 옷차림 때문에 문제를 겪고 있지만 항공사는 이런 규칙들을 명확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이 무의식적으로 저지르는 복장 실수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젊은 승객들에게는 괜찮지만 시니어에게는 심각한 불편을 초래하는 의외의 규칙들이 있습니다. 보안 검색 지연부터 의료진 호출까지 작은 복장 선택이 큰 문제가 되는 이유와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들은 추측이 아닙니다. 항공업계 종사자 인터뷰, 공항 보안 매뉴얼, 최근 승객들의 실제 경험담을 바탕으로 정리했습니다. 세계 주요 공항들의 최신 보안 지침과 일반인이 접근하기 어려운 내부 규정까지 분석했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은 실질적으로 필요한 정보입니다. 첫 번째, 금속 장신구를 너무 많이 착용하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평소 착용하던 시계, 목걸이, 반지, 팔찌를 모두 착용한 채 보안 검색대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최신 보안 스캐너는 작은 금속도 감지하며 여러 개의 장신구는 추가 검색 시간을 늘립니다. 특히 관절염으로 인해 반지나 시계를 빼기 어려운 경우 보안 요원이 개별 검사를 진행해야 하므로 다른 승객들의 시선을 받게 됩니다. 게다가 일부 공항에서는 의료용 보조기구가 아닌 이상 모든 금속 액세서리 제거를 요구합니다. 미리 착탈이 쉬운 장신구만 착용하거나 아예 기내 반입 가방에 넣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보안 검색 후 다시 착용하면 되니까요. 두 번째, 복잡한 신발 선택으로 인한 지연, 끈이 많은 운동화나 지퍼가 달린 부츠, 높은 굽의 신발을 신고 공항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안 검색 시 모든 신발을 벗어야 하는데 복잡한 신발은 착탈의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한 시니어 승객의 경우 신발을 벗고 신는 과정에서 균형을 잃을 위험도 있습니다. 일부 공항에서는 신발 안쪽까지 별도 검사를 하므로 내부 구조가 복잡한 신발은 더 오랜 시간이 소요됩니다. 공항용으로는 슬립온 스타일이나 벨크로 신발이 가장 적합합니다. 편안하면서도 빠르게 착탈할 수 있어 보안 검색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머니가 너무 많은 옷 착용. 여행용 조끼나 멀티 포켓 바지를 착용하시는 시니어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보안 검색 시 모든 주머니를 비워야 하며 주머니가 많을수록 검사 시간이 길어집니다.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경우 어느 주머니에 무엇을 넣었는지 찾는 시간까지 추가됩니다. 보안 요원은 모든 주머니가 완전히 비워졌는지 확인해야 하므로 주머니가 많으면 개별 터치 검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깜빙했던 동전이나 열쇠가 나중에 발견되면 처음부터 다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공항에서는 주머니가 최소한인 단순한 옷을 입고 필요한 물건들은 투명한 파우치에 정리해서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두꺼운 겹겹이 옷 레이어링 실수. 추위를 많이 타는 시니어 승객들은 여러 겹의 옷을 입고 탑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안 스캐너는 두꺼운 옷 사이에 숨겨진 물건을 정확히 구분하지 못해 추가 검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패딩이나 털 안감이 있는 옷은 엑스레이에서 의심스러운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천 조절이 어려운 시니어의 경우 기내에서 옷을 벗고 입기가 불편할 수 있지만 보안상 문제가 될 수 있는 두꺼운 레이어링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얇으면서도 보온성이 좋은 기능성 의류를 선택하거나 기내용 담요를 별도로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보안 검색 후 추가 보온용품을 착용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와이어가 들어간 브래지어 착용 문제. 여성 시니어 승객들이 자주 놓치는 부분입니다. 보정 효과가 뛰어난 와이어 브래지어나 실리콘 패드가 들어간 속옷은 보안 스캐너에 감지됩니다. 특히 금속 와이어는 명확하게 화면에 나타나므로 보안 요원이 개별 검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성 보안 요원이 없다면 기다려야 하는 시간까지 추가됩니다. 또한 개인적인 검사 과정에서 당황하거나 수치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 시에는 와이어가 없는 브래지어나 스포츠 브래지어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편안할 뿐만 아니라 보안 검색도 빠르게 통과할 수 있어 전체적인 여행 경험이 향상됩니다. 여섯 번째, 의료용 보조기구와 일반 액세서리 혼동. 무릎 보호대나 허리밴드 같은 의료용 보조기구는 착용한 채 보안 검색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패션용 벨트나 액세서리를 의료용품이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안 요원은 의료용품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의료진 소견서나 처방전을 요구할 수 있으며 이런 서류가 없다면 결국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자기 치료용이라고 착용한 자석 팔찌나 건강 밴드들은 의료용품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진짜 의료용 보조기구라면 미리 의사 소견서를 준비하고 그렇지 않다면 일반 액세서리와 동일하게 취급받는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애매한 것들은 미리 별도 가방에 넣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 지나치게 루즈한 옷차림으로 인한 오해. 편안함을 추구해서 너무 헐렁한 옷을 입고 공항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여유로운 옷은 보안 검색에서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옷 안쪽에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체중 감소로 인해 예전 옷이 너무 커진 경우 부자연스러운 실루엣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보안 요원은 옷 안쪽을 별도로 확인해야 하므로 패팅 검사나 개별 스캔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헐렁한 옷은 기내에서도 안전벨트 착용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히 몸에 맞으면서도 편안한 옷을 선택하는 것이 보안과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스 여덟 번째, 특수 소재 의류 착용으로 인한 추가 검사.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기능성 의류 중에는 특수 소재가 사용된 것들이 많습니다. 은나노 항균 처리나 탄소 섬유가 들어간 옷들은 보안 스캐너에서 일반 옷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 성분이 포함된 기능성 속옷이나 발열 내의는 추가 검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다이어트 보정복이나 압박복에 사용되는 특수 소재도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안 요원이 해당 소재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 더 자세한 확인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여행 시에는 면이나 폴리에스터 같은 일반적인 소재의 옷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수 기능이 필요하다면 기내에서 갈아입을 수 있도록 별도로 준비하세요. 아홉 번째, 약물이나 의료기구를 옷에 부착한 채 검색받기. 당뇨 패치나 니코틴 패치 같은 의료용 부착물을 몸에 붙인 채 보안 검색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의료용품들은 착용 상태로 검색받을 수 있지만 사전에 보안 요원에게 알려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이를 미리 언급하지 않아 추가 검사나 의료진 확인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또한 파스나 온찜질 패치 같은 일반 의료용품도 성분에 따라 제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액체 성분이 많은 패치들은 액체 규정에 해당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행 전에 의사와 상담해서 비행 중 착용 가능한 의료용품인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영문 처방전을 준비하세요. 보안 검색 시 미리 알리면 불필요한 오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계절에 맞지 않는 옷차림으로 의심받기. 겨울에 반팔을 입거나 여름에 두꺼운 코트를 입고 공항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적지 기후에 맞춰 옷을 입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출발지 날씨와 너무 동떨어진 복장은 보안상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얇은 옷을 입고 있다면 옷 안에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더운 날씨에 지나치게 두꺼운 옷을 입고 있다면 역시 추가 확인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계절에 맞지 않는 복장은 기내 온도 조절에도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 날씨를 모두 고려해서 적절한 복장을 선택하고 필요하다면 기내에서 갈아입을 수 있는 옷을 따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복장 실수들은 내일 공항에서 바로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공항에서 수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옷차림 때문에 예상치 못한 지연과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모르고 여행을 떠난다면 당신도 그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준비로 큰 문제를 피할 수 있는데 모른 채로 여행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이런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시니어 여행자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항공사들이 알려주지 않는 여행 꿀팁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여행을 위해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준비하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